오늘 말씀 보십시다. 마태복음 1장 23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1장 23절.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기성세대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즘 젊은이들, MZ로 불리는 젊은이들과 대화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같은 한국말을 쓰는데 못 알아듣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저도 우리 딸이랑 얘기하는데 짜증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하는데 못 알아듣겠어요. 올영간대. 올영 뭐야? 올리브영이래요. 올리브영. 이런 거 왜 줄입니까? 그거 올영. 여러분 한번 맞춰보실래요? 어려운 말인데. 오늘 전매추 해줄래? 전매추가 뭡니까? 점심 메뉴 추천해줄래? 어렵죠? 이렇게 한국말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는지 몰라요. 억텐 하지 말고 진짜로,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억지로 텐션 올리지 말고 진짜로 하라는 거예요. 억지 텐션 하지 말고. 억지 텐션. 억지로 이렇게 분위기 만들지 말고. 이번 일정은 캘박이다. 캘박이야. 캘린더에 박제했다. 확정됐다는 거야. <laughs> 우리 언제 밥 먹기로 한 거 나 캘박했다. 한번 써보세요. 손주들 만나서 한번 써보세요. 이건 좀 들어보셨죠? 알잘딱깔센. 알잘딱깔센 일본 말이냐? <laughs> 예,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예, 알잘딱깔센. 아, 왜 이렇게 말을 줄이죠? 너무 불편하지요. 근데 우리도 이렇게 말을 굉장히 많이 줄여서 쓰는 거 아십니까? 굿바이라고 하는 말이요, 줄임말인 거 아십니까? God be with you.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God be with you. Goodbye. 요즘 굿바이라고 하는 노래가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쁜 가수가 멋진 남자 배우와 함께 무슨 그 시상식 때 한 퍼포먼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굿바이 하고 막 이러고 다니더라고요. 이렇게 굿바이, 굿바이.
근데 이 goodbye 어원이 God be with you. 저는 요새 다들 이렇게 goodbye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 성탄 시즌인데 예수 믿는 사람이든 아닌 사람이든 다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goodbye 이러고 있는 거예요. 성탄 시즌에 goodbye를 하고 있어요. 왜 goodbye가 성탄 시즌에 참 딱 맞는 말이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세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즉 예수님의 이름을 뭐라고 하라 그래요? 임마누엘이라고. 예수님의 이름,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근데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다시 말하면 God be with you, goodbye입니다. 예수님의 영어 이름이 뭐죠? Jesus? 예, Jesus입니다. 또 다른 이름은요? God be with you. 그걸 줄여서요? Goodbye. 예수님은 goodbye. 예수님을 모션으로 이름을 지으면요? 예수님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Goodbye 임마누엘. 예수님은 goodbye시고 임마누엘이십니다. 성탄에 Goodbye 임마누엘. 우리 같이 옆에 한번 인사해볼까? Merry Christmas 말고 오늘 성탄에 인사할 거 Goodbye 임마누엘 한번 인사해보세요. Goodbye 임마누엘, Goodbye 임마누엘, Goodbye 임마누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기성세대가 하는 거. Goodbye 임마누엘. 예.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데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승천하셨죠. 더 이상 예수님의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가 지금 함께 하지 못합니다. 근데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은 늘 육신으로 예수님이 계실 때 2000년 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함께 하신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습니다. 여기 함께 하시면 저기 함께 하실 수 없고요. 이 사람과 이 시간을 보내면 딴 사람과는 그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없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든 인류, 예수 믿는 우리 모두와 예수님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까? 나는 서울에 있고 누구는 미국에 있고 누구는 뭐 아프리카에 있는데 그 사람과 어깨 동시에 예수님 함께 할 수 있죠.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다시 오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오시면입니다. 재림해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오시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임마누엘 주님, 굿바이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이제 자녀를 키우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 집들이 있죠. 우리 성은이도 그렇고 소울이도 그렇고 지금 이제 막 초등학교 이제 막 들어갑니다. 초등학교를 들어가면 얘가 학교 가서 어떻게 생각할까 얼마나 불안합니까? 저도 우리 준우가 초등학교 갈 때 저희가 미국 가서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는데요. 안 그래도 초등학교 들어가는 게 불안한데 또 평소에 또 아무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준우를 저 학교 보내는 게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요. 미국 학교를 보내는데 ABC도 모르는 애를 보내는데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요. 학교 앞까지 저 안에 저 교실 안에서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지낼지 너무너무 불안한 거예요. 근데 그 안에 함께 할 수 없잖아요. 함께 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 아들과 함께 해주세요. 이 학교에서 새로운 선생님, 모르는 말을 하는 친구들과 만났을 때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며 보냈어요. 그게 뭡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를 학교 보내고 나중에 군대를 보내고 나중에 시집장가 보내고 유학 보내고 함께 할 수 있습니까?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다 뒷바라지하고 다 함께하고 싶지만 못합니다. 또 함께 한다고 뭔 도움이 되겠습니까? 귀찮기만 하지. 그런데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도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나중에 나이 들면요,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배우자도 함께 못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못 있습니다. 나중에 천국 가실 때 병상에 거의 혼자 있습니다. 이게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함께 하지 못해요. 사랑하는 가족도 부모 자녀도 남편과 아내도 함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함께 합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God be with you. Goodbye. 임마누엘 예수님께서 그 시간에도 함께 하십니다. 이번 주에 이미 집사님 어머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원래 수요일 새벽에 돌아가셨는데 원래는 목요일 점심 때 제가 이미 집사님이랑 약속하고 가서 병상 세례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목요일 날 약속을 했는데 화요일 밤에 전화가 왔어요. 위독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급히 갔습니다. 가서 병상 세례를 드렸습니다. 23년 전에 쓰러지셔서 병으로 고통받고 계시다가 23년 전 쓰러진 그 사건으로 딸들이 그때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고, 어머니의 편찮으신 것이 자녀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고, 그 자녀들이 믿음으로 어머니를 돌보는 과정 속에서 어머니가 병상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죠. 그 공식적인 선언인 세례를 지난 화요일 밤에 받게 됩니다. 이제 주님이 함께 하신다. 의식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영이 살아 있습니다. 육신이 무너지는 순간에 영이 살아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영이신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딸들은 이제 돌아갔는데 돌아가고 몇 시간 후에 어머니가 홀로 병상에서 돌아가셨어요. 홀로 돌아가셨을까요? 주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임종 예배를 드리면서 그랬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 되신 주님께서 이상순 집사님, 제가 세례 주고 바로 그랬습니다. 장례식 때 그냥 성도님 이렇게 하지 말고 명예 집사로 내가 임명할 테니까 이제 집사님입니다. 그래서 딱 하루 한 4시간 집사님으로 사셨어요. 그래서 명예 집사로 임명했습니다. 잘했죠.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명예 집사가 되셔서 집사님으로 부름받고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집사님 당신과 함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도록 인도하실 겁니다. 병상의 주변에 아무도 없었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그 손 붙잡고 인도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우리 모두를 이렇게 인도하실 겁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무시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죄의 길을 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며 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친한 사람이 여러분을 무시하고 여러분을 없는 투명인간 취급하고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야, 됐다. 나도 너하고 같이 안 할래. 하고 떠나죠. 돌아서 버리죠. 연락 끊어버리죠.
내가 아쉬울 게 뭐가 있어? 그러죠. 꼭 우리가 예수님께 그렇게 사는 것처럼 행할 때가 있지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때도요, 그때도 우리 옆에 계셔요. 그렇게 무시당하고 그렇게 대접하지 않고 자존심을 깎아내리는데도 안 떠나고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 어떻습니까? 저 자존심도 없나? 저 비굴하게 뭐 저렇게 붙어있나? 근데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합니다. 자존심도 없는 것처럼, 되게 비굴한 것처럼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바로 그 자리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가 왕이 된 것처럼 함부로 판단하고 살아가는 바로 그 시간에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기억해봐야 소용없고 지금은 잘 계시는 거죠. 앞으로 굉장히 절망적인 순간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에 예수님이고 하나님이고 난 모르겠다 부인하고 싶은 바로 그 자리에, 그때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때도 함께 하십니다. 내가 그분 손을 붙잡고 있지 않는 그때도 주님은 내 손목을 붙잡고 계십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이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이 사실을 알면 이제 뭘 깨닫게 됩니까? 아, 내가 죄 짓는 순간, 내가 성질 내는 순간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주님을 인식하게 되죠. 주님을 인식하며 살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을 인식하고 사는 사람은 달라집니다. 그분이 나의 삶에 주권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분과 상의하며 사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 그분께 순종하며 사는 수준으로 변화됩니다. 내 뜻과는 다르게 그분의 뜻으로만 사는 인생으로 변화됩니다. 임마누엘로 사는 것입니다. 굿바이의 인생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당신을 다 책임져 줄 수 없다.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없다. 그러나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네가 유학을 가 있어도, 네가 군에 가 있어도, 네가 학교에 가 있어도, 네가 친구들 간의 관계에서 어려움 속에 던져져 있어도, 그 가운데 엄마가 가서 다 해결해 줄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어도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너를 가장 선하고 가장 귀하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임마누엘 주님, 굿바이 주님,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임재하여 계십니다. 영원토록. 성탄에 이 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굿바이 임마누엘 누리며 사는 우리 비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